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십이월달, 십이월달 비밀던전 오픈됐습니다. 비밀던전 바람속성 삼성 맹수사냥꾼 맹사 맹수사냥꾼이죠. 비밀던전 오픈됐습니다. 요거 이제 열심히 또 주말 내내 돌아줘야겠죠. 열심히 돌아서 또 조각을 엄청나게 끌어모아야겠습니다. 자, 연속 전투 들어가 보면 저 같은 경우는 무리도 덱으로 돌고 있습니다. 여기 풍속성인데 그러다 보니까 일 분 안쪽으로 나오긴 하는데 타임이 그렇게 짧지는 않네요. 자, 베스트 타임은 음, 일 회 최고 클리어 타임, 최고 클리어 타임 사십오 초 팔십육이네요. 진짜 최고 빠른 게 저거고요. 풍속성이다 보니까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자, 맹수사냥꾼 소환 한번 해볼게요. 자, 풍속성입니다. 풍속성 이 녀석이고요. 파멸세기, 뽑을 수 없는 화살로 적 대상을 공격하여 각각 구십 퍼센트 확률로 적의 강화 효과를 모두 제거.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이 턴간 적의 방어력을 약화시키고 반각 비맞음 발생 확률을 증가시킵니다. 추가로 치명타 발생 시 내 공격 게이지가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스킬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능력치도 엄청 많이 붙어있고요. 머리 돌리기, 적을 공격하여 이 턴간 적의 체력 회복을 방해하고 적에게 걸린 약화 효과 하나당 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피해를 가합니다. 그리고 기본 공격은 적을 공격하여 피해를 경감시키는 적의 강화 효과를 모두 무시하는 피해를 줍니다. 뭐 방어력 버프 같은 거 있어도 무시한다는 얘기죠. 음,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어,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좀 하는데, 리더 스킬로는 아레나에서 공격속도 십육 퍼센트, 어, 못 써먹겠네요. 리더 스킬은 정말 못 써먹겠고, 자, 요렇게 있습니다. 자, 평가를 보려고 들어왔는데, 어, 평가가, 어, 없습니다. 네, 없어요. 어, 별로 안 좋나봐요. 어, 저는 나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가지고 계신 분들도 없네, 이렇게. 그리고 사용 정보를 보면, 마력던전, 음, 마력던전에서 굳이 이 녀석을 쓸 필요가 없죠. 그쵸? 아레나에서, 와우, 이거 정말 초보자분들 덱이네요. 의미가 없습니다. 어, 만들지 마세요. 그냥 만들지 마시고요.
만약에 사용하실 분들은 맹수사냥꾼 불속성입니다. 불속성이고요. 불속성은 그나마 쓰임새가 좀 있습니다. 요렇게 요분 걸로, 이분 걸로 참고를 좀 해볼까요? 자, 매의 눈 패시브입니다. 매 공격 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방어를 무시하는 방무 피해를 가합니다. 적에게 걸린 약화 효과 하나당 확률이 십오 퍼센트 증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자, 패시브입니다. 이건 패시브. 스킬은 딱 두 개밖에 없고요. 그리고 리더 스킬로는 던전에서 아군 몬스터의 효과 적중 이십육 퍼센트. 어, 뭐 리더는 이 녀석 아니어도 쓰는 애들이 더 많으니까. 급소노리기, 적을 공격하여 이 턴간 체력 회복 방해, 공격한 대상이 자신보다 최대 체력이 높은 경우 이 턴간 낙인 효과를 겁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패시브와 이것 때문에 레이드에서 쓰는 겁니다. 레이드에서 낙인 셔틀로다가. 그리고 기본 공격은 역시나 적의 강화 효과를 모두 무시하는 효과를 주는 거죠. 그래서 레이드용으로 쓰려고 저도 준비를 살짝쿵 해놨습니다. 이렇게 살짝쿵 해놨죠. 자, 각성도 해놨고요. 오성 해놨고요. 이제 육성만 올리면 됩니다. 자, 제가 룬도 좀 껴놨습니다. 이거 준비를 좀 해놓은 거고, 이걸 레이드에 쓸까 말까 해갖고 지금 일단 만들어 놓긴 했어요. 근데 이렇게 강화까지 다 해놨죠. 이 녀석을 쓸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라 일단 만들어 놨습니다. 어, 몹이 없으신 분들은 하나씩 만들어서 레이드에서 사용하셔도 어, 좋을 것 같아요. 쓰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녀석은 그냥 스장용으로만 음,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풍속성이다 보니까 제가 불속성으로 이렇게 힐러 없이 네 명으로만 들어와 봤습니다. 그랬더니 보리누가 좋긴 한데 한 명 한 명씩 때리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네요. 이렇게 클리어하니까 일 분 삼 초. 음, 안 되겠네요. 못 써먹겠어요. 그냥 무리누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무리누. 제가 무리누 최고 좋은 애가 얘입니다. 효과 적중 오십오 퍼센트고요. 공격속도는 육십오고요. 다른 녀석들은 다 낮습니다. 어, 저한테 가르쳐 주셨는데 형상 변환을 제일 높은 애 한 명만 내비두고, 음, 셋 다 하지 말고요. 기본 형상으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기본 형상으로 형상 변환 제가 세 마리 다 똑같은 걸로 해놨었는데 이거 프레임이라고 하죠. 그것 때문에 공속이 차라리 가장 빠르고 가장 효과적인 높은 애는 내비두고, 아, 그 녀석만 형상 변환하고 나머지 두 녀석은 기본으로 쓰는 게 훨씬 낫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알려주셨는데 여기서 한번 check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마리 가장 센 애만, 가장 효과도 좀 높고 공격속도 높은 애만 형상 변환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똑같이, 똑같이 여기를 돌면 제 베스트 타임은 사십오 초였습니다. 제가 와, 사십일 초, 사 초나 줄여버렸네요. 자, 오, 그렇네요. 확실히, 확실히 빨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까 삼십 판 돌렸을 때 최고 베스트 타임이 사십오 초가 두 번인가 세 번 떴었거든요. 근데 오, 형상 변환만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바로 갱신을 해버리니까 아, 빨리 말을 들었어야 돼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신비 열여섯 장 있는 거 번개가 몇 번 칠까요? 요거 뽑고 가겠습니다. 정말 실한가요 이거? 아, 정말 일 번개도 안 쳤습니다. 와, 심각하네요. 최소 한 번은 쳐줬어야 되는데 말이죠. 운이 이렇게 안 따라주네요. 음, 역시 주말에는 열심히 비밀 던전만 돌았어야 되나봐요. 주문서는 그냥 모아놓을걸. 참지를 못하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